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북한으로 출근하는 남한 남자 한진식입니다. 네, 제 옆에는 지금 곱게 한복을 차려입은 제 직장 동료 두 분이 앉아 계신데요. 소개해 주시죠.
안녕하세요. 이효주입니다.
안녕하세요. 김지영입니다.
네, 저희가 한복을 입고 다시 돌아왔습니다.
네. 네, 출근했네요.
네, 우리 다시 한번 또 새해 인사를
<laughs> 네.
네.
드릴까요?
네.
네, 어, 눈으로 보는 자유북한 방송 시청자 여러분, 또 북녘에서 우리 라디오 방송을 듣고 계신 청취자 여러분 모두 새해 복 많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많이 받으세요.
받으세요. 자, 이렇게 저는 북한 회사에서 첫 설 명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네.
음,
근데 우리 정이 많은 우리 북한 회사 동료들은 아, 명절에도 보자고 하는데
네. 당연하죠.
봐야죠.
<laughs> 명절에 왜 회사 직원들을 봐야 되나요?
봐야죠. 아니, 하루 쉬는 것도 아닌데, 이번엔 오 일이나
<laughs> 네. 네.
그럼요.
쉬는데, 봐야죠.
네. 토일 월화수 간만에 쉬는데 보자는 건 또 출근을 하자는 거예요?
네. 근데 한 기자님, 한 기자님, 오 일 동안 저희 안 보고 견딜 수 있어요? <laughs>
저희가 지금 꽃다, 꽃다발을 들고, 예?
아주 잘 견딜 수 있을 것 같은데.
저희 동상에 인사하러 가자는 것도 아니고, 네.
그러니까.
자, 모처럼 이렇게
아니, 배구 경기, 축구 경기 하러 나오는 것도 아니고.
어릴 동안 안 보면 얼굴 까먹을 수도 있어요.
직장에서 벗어나고자 <laughs> 했는데 일단은 모처럼에 이제 이렇게 탈출구를 찾았는데
그렇게 벗어나고 싶으세요? 네.
네.
이 당장 우리 연휴 기간에 볼라를 잡아서 <laughs> 만나자고 하시니까 오 일 동안요?
네. 근데, 근데 오 일 동안 뭐 하세요, 집에서? 네.
일단은 저 친척을 뵈러 가죠. 친척이 저희 저 시골에 사세요.
네. 제사 지내세요?
음,
제사는 안 지내고 저희는 다 교회 다닌 집안이라 같이 예배를 드려요, 모여서.
아.
음.
네.
그러니까 근데 그것도 신기하더라고요.
네.
가족 예배, 예.
저희는 북한에는 다 제사 지내잖아요.
음,
네.
근데 음력설에 안 지내고 신정에 제-
맞아요.
네, 네, 네.
지내요.
음.
그래서 아무튼 그건 그때 설이고
아, 맞아. 그게, 그게 좀
네.
여기서는 지금 설이라고
틀리더라. 음,
그쵸.
하니까 같은 거나 같은데 제사를 다 지내는데 여기 한국에 왔는데 저희도 아빠 제사를 계속
음. 네. 네.
음,
지내거든요.
음.
근데 이제 교회를 다니시는 분들이 제사를 안 지낸다고 하시더라고요.
음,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제가 그건 충격 먹었어요, 사실은.
네. 아,
음,
왜 안 지내?
아, 그, 그거를,
왜 조상님들을
음,
어, 아,
찾아뵙는 거를 그렇게 무시하냐?
음,
막 이런 생각에.
어, 네네.
음,
근데 다 이제 그냥 기도를
네,
음.
한다고, 이제 잘 되기를
맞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기도한다고.
전, 저도, 저는
음,
네.
북한에서부터 이제 종교가 있었잖아요.
네.
그래서, 어, 이제 그, 저희도 집안에 설 때면 제사를 하잖아요.
아, 네.
추석하고 설 때는 제사를 하는데, 저는 이제 그때 확실하게 안 거는 그 다른 신에게 절하면 안 된다라는 걸 알았기 때문에, 이제 절을 하고 할 때는 어쩔 수 없이 가족들이 다 하는 거니까 절을 하면서 한쪽으로는 기도를 했었어요.
네네.
그러면서 좀
아,
음, 음,
마음이 불편했었거든요. 양면적인 이런 행동들이 불편했었는데 여기 오니까 이제 마음 놓고 제가 이제 절을 안 하는 거죠.
아.
예.
음, 그럴 수 있죠.
너무 편했었어요.
근데 신이, 그러니까 저희 생각에는 그 조상님이 저희가 모시는 신이 아니잖아요.
음,
이제 그
음,
이제, 네, 음,
하나님은 저희 마음속의 신이고, 이 아빠 제사를 지내는 거는 되게 아빠를 일 년에 한 번 만날 수 있는 기회? 이렇게 생각이 되거든요.
음,
근데 안 한다 그래서 아, 나중에 이제 결혼을 하면 혹시 남편 되는 분이
음,
음.
교회를 다닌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되지, 과연?
음, 음,
음.
내가 혼자 제사를 지내야 되는가? 아, 아니면 뭐 아버님 보고 내가 이제 신을 믿습니다.
음,
이렇게 해야 되는가? 뭐 이게 삭갈리더라고요.
음, 그쵸.
네.
그런 어려움이 있을 수
그쵸.
네네.
있네.
그 사실은 종교 의식으로 보는 거니까요.
그런 게 있었어요. 그죠. 예.
제사도 하나의 그런
네네.
음.
유교적인 관습에 따른 걸로 보는 거니까 이제 제사밥을 차려놓으면 이제 귀신들이 와서 먹는다고 하잖아요.
아, 네. 네네. <laughs> 예.
네, 맞아요.
예, 뭐 재밌는 영화들 보면은 실제로 막 귀신들이 와서 막 먹고 뭐 맛없네 어- 어쩌네 이런 영화도 보신 적
네네. 네네네. 그죠.
예.
있으시죠?
예.
그런 것처럼 하나의 이제 어 종교 의식처럼 생각을 하다 보니까 이 설 같은
음. 음.
아,
때도 이제 차례를 지내고 뭐
네.
음.
성묘를 하러 가고 할 때 각 그 가정의 종교에 따라서 의식을 하시더라고요.
아,
천주교는 천주교 의식대로 또 기독교는 기독교 의식대로 불교는 또 불교 의식대로
음.
네.
이렇게 또 종교의 자유가 있다는 게 또 우리나라 설 명절과 또 북한의 설 명절의 좀 다른 모습일
네.
그죠.
것 같아요.
음.
다른 거죠.
네,
예.
예.
맞아요.
북한에서는 아마 그랬으면 또 이제 아직 아직 종교에 대한 이제 개념이 없으니까 큰일
음.
그쵸.
난다고 할 수도 있죠.
그쵸.
예.
그래서 저는 아무튼 친척들끼리 모여서 또 제 사촌 중에 한 분이 목사님이세요.
안 되죠. 음.
그래서 같이
아,
아.
예배 드려요. 같이 예배 드리고
네.
아.
맛있는 음식을 나눠 먹어요. 먹는 음식은 크게 다르지 않죠. 떡국. 떡국이
그러니까
아니, 근데
꼭 있어야 되고.
떡국.
북한에서 떡국을 먹었어요?
예, 북한에서는 떡국을 안
떡국을 안 먹는,
아, 떡국을 안 먹어요?
먹었어요.
예, 떡을 안 먹, 떡국을 안 먹어요.
네.
떡을 먹죠.
잠깐만.
네, 떡을 먹죠.
떡을 먹어요.
어,
네.
떡국을 안 먹어요.
야, <laughs> 할 말이 없어요. 남한에서는 떡국이 가장 상징적인 음식이잖아요.
아, 그렇죠.
왜냐면 떡국 한 그릇을 먹어야 한 살 먹는다. 그래서 떡국을 두, 개-
아,
음.
두세 그릇 먹으면은 막 두세 살 먹었다라고 애들끼리는 이러면서 놀리고 장난치고 그러거든요.
네. 북한엔 떡국을 안 먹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도 떡국은 안 먹습니다.
저도 안 먹어요.
그럼 떡은 그, 그 가래떡 드세요? 우리 먹는?
아니요, 찰떡, 뭐 절편 이런 거.
아, 그 떡 자체도
아, 가래,
송편.
다르네.
예.
어, 가래떡을 북한에서 여기처럼 떡국을 하는 거 있어요.
네.
대떡이라고 시장에서 팔긴
네. 네.
음.
하는데 명절에는 굳이 그 대떡을 안 먹어요.
그걸 굳이 예.
아, 설 명절에는
네,
예, 안 먹어요.
남한에서는 꼭
송편 뭐.
예.
가래떡을 먹어야 돼요.
아,
가래떡과 이제 가래떡 썰어서 이제 떡국으로
어.
떡국을 먹는구나.
먹거든요. 그리고 떡국에 그 고명들을 얹어가지고 이제
음.
네네.
네.
소고기하고 계란 또 노른자 흰자 분리해서
네네네.
네네.
예쁘게 이렇게 파도 넣고 해가지고 그렇게 먹는 게 좋은데.
음. 제가 그 한국에서 떡국을 설에는 먹어야 된다고 해서 아니 왜 굳이 떡국을 먹나? 그래서 제가 좀 검색을 해봤는데 검색을 해봤어요.
어, 네.
왜 굳이 떡국을 먹냐?
네.
떡도 떡 먹으면 되지.
네.
네.
떡국이 뭐랑 틀려?
네.
봤더니 그 떡이라는 그게 하얀색이잖아요. 그래서 귀신을 뭐 물리치고 이제 정갈하게 해준다라는 의미에서 떡국을 먹는다는 거예요.
아, 약간 몸을 정화시킨다는 의미가 포함된 거죠?
예, 예, 그런 의미에서 떡국을 먹어야 된다고 이러더라고요.
그렇네요.
예.
하얀 데다 먹어요, 맞아.
그런데, 그런데 하얀 떡국이, 떡이 하는데 하얀 국물이 먹어야
네.
국물을
맞아, 하얀
기시라고.
먹어야 되나 봐요.
국물이에요.
예.
아,
떡국이 보면 예, 하얀
또 사골 국물로 먹어요, 맞아요.
네네.
네.
국물이잖아요.
네네.
네.
그래서 뭐 그렇게
저희 집은 거의 다 하얀 접시에다 담아줘요.
아, 예.
네.
하얀
네.
아.
접시에 하얀 떡국.
하얀 떡국, 네.
예.
그쵸.
접시에다 떡국을 먹어요. 하얀 아, 국그릇에.
그러니까 이제 국그릇, 네, 국그릇, 국그릇에.
근데 이제 그 우리 탈북자들은 서러운 게 작년 음력설에 어떤 한 분이 전화가 왔었어요.
예.
네.
근데 그분이 한국에서 사신 지 오래되신 분인데,
음.
네.
아, 지영아, 설날인데 떡국 한 그릇 먹을 데가 없구나 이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음.
어,
나는 굳이 설날에 떡국 먹어야 돼요? <laughs> 했어요.
어, <laughs> 그렇게 얘기할,
근데 어, 어, 근데 그, 그분은 이제 한국에서 오래 사셨으니까 이제 한국인
어, 어, 에,
음.
문화에 다 젖어
어,
음.
있어.
아.
그러니까 떡국을 먹어야겠는데, 어, 그래서 혼자 집에 계시니까.
아, 해 드시, 해 드세요? 이러시겠어요. 어, 아, 좀
음.
그래서 내가 나도 생각 없이, 근데 굳이 떡국을 먹어야 돼요?
쓸쓸하시구나. 어, 어,
하다가 이분의 마음을 알고, 아, 우리는 떡국을 안 했는데
음.
어,
그래도 떡국이 꼭 먹고 싶다면 오세요.
어, 어.
제가 떡국 해드릴게요. 해서 왔는데, 네, 아니요.
네, 요새 편의, 편의점에 팔아요.
그렇게는 또 안 되니까. 근데
성의가 안 들어가 있잖아요.
그, 그, 어, 어,
그분이 전화를 돌고 내가 그래서 더 웃긴 게 뭔지 아세요? 이제 내가 해줄게요 하면 고맙게 자기는 그 마음만 받아야
네,
음.
되는데 떡국에 하얀 자, 노란 자, 고기 썰어 올려야 되는 건 알지?
네.
파까지? <laughs> 그래서 제가 <laughs> 속으로 욕했어요.
속으로. 야, 이 사람. 어,
<laughs> 그래서 내가 어, 서- 예, 설날부터 남을 욕할 순 없고 그래서 네 하고 제가 그날
너무 많은 거 바라시면.
참, 음.
진짜 아 그래 내가 어, 우리 동포들을 위해서 밥을 한 술 짓는다 생각하자 하고 떡국을 해서 진짜 탈북 오 년 만에 설날에 떡국을 <laughs> 먹어봤어요.
자, 바라시는 것도 많다. 이
네.
네.
생각이 들으신 것 같아요. 야,
아, 참, 기억났는데, 북한에는 또 그런 풍습이 있어요. 설, 설날에는 그 새해 첫날부터 여자가 이제 그, 그 집에 찾아, 예, 가는 거 싫어해요.
네. 문 안 두드린다. 예, 예. 그런 건 없어요, 남한에.
그런 거 들어봤어요.
여자가,
첫 손님이 여자면 그 해가 이제
아,
기분 나쁘다.
불길하다, 뭐 이런 거 있어요.
아,
그래서 새벽이면 혹시라도 모르니까 새벽에 복 있는 이렇게 총각들 아니면 젊은 남자들한테 우야 내일 아침에 몇 시에 우리 집에 와달라 이렇게 부탁을 해요.
그래서, 네네, 맞아요. 와달라고, 와달라고 이렇게 해요.
어, 조선시대 때 그랬다는 얘기 들어본 것 같아요.
아,
<laughs>
어.
그래요?
네.
<laughs> 죄송합니다. 저희 조선시대에서 왔어요.
네.
<laughs> 시간 타임머신
<laughs> 아이고 참.
진짜로, 예.
같습니다.
저는 정말로 그런 얘기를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아,
어, 그렇구나.
없었어요.
그랬구나.
혹시라도 저희 뭐 할아버지나 할머니나 굉장히 뭐 가부장적인 분들이 계셨다면은 그런 얘기를 제가 어렸을 때 들어볼 법도 한데
음,
아,
저는 그런 경험이 전혀 없어요.
음.
네.
그래서 저는 이제 북한에 있을 때 이제 설 명절에 이제 다른 데를 가지 못했어요.
아, 그게, 어, 그게 폐를 끼친다고 실제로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아빠가 이제 절대로 못 가게 했었거든요. 예, 네, 다른 집에. 근데 오빠는 마음대로 다녔어요.
야, 그 참,
오빠는 새벽부터, 예, 오빠는 새벽부터 술 한 병 딱 차고, 이제 그 아주 개선장군처럼 다녔는데 저는 문 밖에 못 나갔어요.
남자니까. 네.
그 하루는.
야, 여자는 환대받지 못하는 그런, 야,
예, 설날 하루는 못 다녔어요. 그래서 북한에 있을 때도 설명절이 저는 너무 힘들었어요. 저 사실은 밖에도 못
그랬겠다. 거기다, 어,
그러니까 우리
나가고.
세뱃돈도 못 받으시고,
현수 기자님
그래서
오, 어,
아버님이 되게 가부장적이셨나 봐요.
예, 그래서 저는 그래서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세뱃돈 받은 기억이 별로 저, 아,
네.
어,
아, 하나도 기억 안 나요.
아, 요새, 어, 네, 네.
참, 그러면 우리 설에 휴식할 때 회사에 뭐해서 뭐 할까요?
잠깐만.
세배하고 세뱃돈 주세요.
세배하자시는 거 아니겠어요? 설마, 설마, 세배를.
<laughs> 세배.
<laughs> 우리끼리, 우리끼리 돌릴까요?
네.
아, 그래도 우리 윷놀이는 한 번씩 해야 되지 않을까요?
왜? 아, 윷놀이,
그럼요. 예.
재밌을 것 같아요.
어, 자, 윷놀이.
좋아해요. 예.
어, 윷놀이 한지 너무 오래됐어요.
네. 윷놀이 잘하세요?
윷놀이 정말 어렸을 때 해보고 안 해봤어요.
아, 그럼 합편하면 안 되겠다. 현주 기자님 윷놀이 잘하세요?
최근에는 그냥, 아,
저는 잘합니다.
아, 그럼 우리들이 무조건 합편해요.
어, 그렇구나. 어, 그럼 한번 오랜만에 해볼까요?
아, 네, 윷놀이
네.
저 최근 몇 년간은 서양식 보드게임만 해봐가지고, <laughs> 카드.
재밌을 것 같아요, 여러분. 아, 그럼 안 돼요. 어떻게, 어떻게 그러실 수 있어요?
아, 저 그 고스톱은 <laughs> 많이 치는데.
고스톱은 저도 합니다.
고스톱은 북한이랑 남한이랑 차이가
근데 미국,
저
나더라고요.
예.
고스톱 진짜 좋아해요. 전 특히 맞, 맞고 많이 쳤어요.
저는 여기서 보니까, 아, 근데 저희 북한에서는
쓰리고 막 이렇게 하는 거예요?
고등학교 때부터 많이 쳤어요.
몰라요. 고스, 고스톱을 몰라요.
이분이, 이분이 이미지만
하투.
맞죠?
착하네요. <laughs> 고스톱까지.
아니, 게임으로 즐긴 거예요.
아, 그래요?
<laughs> 막 돈이 오가고 이런 건 아니었답니다.
네. 아, 이번에 윷놀이 해요, 윷놀이.
예, 예.
요즘에 그, 또 음력설이라, 저, 사장품 샵에 가니까 윷, 윷놀이 하는 걸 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저는 속으로, 아, 어, 아, 음력설이라 이거
네. 아, 윷놀이 세트를, 어.
음,
주는구나 했는데, 한번 이렇게 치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 주는 거 아니에요?
아, 이벤트인가 보다.
어, 그래서 왜요?
아,
그러니까 쳐서 이제 뭐, 슝, 나오면,
아, 슛, 뭐, 음,
윷, 뭐, 어, 슝이 아니야.
어, 윤모 하는, 아, <laughs> 북한의 슝이라 그래요.
윷이야.
기자님. 네, 슝, 몽.
맞아요.
아, 진짜요?
예!
도개 걸 윤모가 아니라,
네.
도, 동, 개, 컬, 슝, 몽. 이렇게.
<laughs> 발음이
하거든요. 슛, 멍. <laughs>
아니, 외국어. 도갱, 도갱, 숑, 슝, 몽, 돌, 어, 예.
돌, 돌, 어, 개, 걸, 슝, 모, 몽.
돌, 개, 걸, 슝, 뭐, 이게, 이게 무지 사투리인가? <laughs> 아니, 어원이 뭔가,
아니에요. 아니요, 뭐, 평양에서 그 갈 때도 도, 개, 네, 걸, 슝, 몽 이렇게 해요.
평양말이에요? 어,
<laughs> 슝이면, 슝이면 이게 콩이 다 뒤집어지는 거 있잖아요.
아니, 뭐, 예.
이렇게 뭐, 일단 뭐는 다 뒤집어져, 뒷판.
어, 제가 무슨 편견을 갖고 하는 얘기는 아닌데, 도, 개, 걸, 윷, 모가 훨씬 표준어 같고, 아,
그럼 여기는 어떻게 해요? 여기는 어떻게 해요? 윤몽?
음,
윤몽?
훨씬, 예, 도, 개, 걸, 윷, 모.
윤몽.
윷, 윷, 네, 윷 하더라고요.
아, 아, 우리 그건 슝이라 그러는데 여긴 유지라
훨씬, 어,
네, 윷, 예.
그러는구나.
도개, 걸, 윷, 모 발음이 훨씬 또 고급스럽지 않나요?
아니에요. <laughs> 똥개 클 슝 몽. <laughs> 우리 그러면
자, 그러면은 동계걸쭉모로 제가 북한 회사에 왔으니까
윷놀이 합시다. <laughs> 네. 네.
네.
북한 방식대로 한번 윷놀이를 해보고 제가 윷놀이한 소감은 다음 회에서 좀 전해드리는 걸로 알고, 아, 그러면 제가 명절에 어쨌든 출근을 해야 된다는 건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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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시간에.
네.
당연하죠.
저는 솔직히 말해서 명절 끝나고 회사 오기 너무 힘들 것 같다.
아, 좋네요. 네.
그 후유증에 대한 걸 얘기를 하고 싶었는데 저
네.
아, 예.
후유증보다도 명절에 회사로 오게 생겼으니 이거 뭐 뭐 어떻게 해야 되나 싶은데 제가 명절에 북한 회사에 출근해서 어떤 기분을 느꼈는지 또 후유증은 어떠했는지는 저희가 다음 시간에 이어서 들려드리도록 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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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네.
저희가 오늘은 이만 퇴근을 하고 또 명절에도 출근을 해야 되니까 우리 연휴를 <laughs> 기대하면서 오늘은 이만 퇴근을 해보겠습니다.
네. 네. 네.
자, 오늘도 무사히
네.
퇴근!
퇴근!